네, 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은요, 펜타토닉 스케일 다섯 개 폼을 하나의 스케일처럼 묶어서 연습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펜타토닉 스케일 다섯 개 폼을 다 외우고 나면요, 어느 정도는 애드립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열심히 외우시는데요. 어, 다섯 개 폼 다 외우고 나도, 자, 우리 애드립이 잘 안 되시죠? 예, 안 되시더라고요, 보니까. 예. 자, 왜 그러는지를 보니까요, 우리 선생님들께서 이 다섯 개의 폼을 각개, 그죠? 별개의 스케일인 양 이렇게 외우십니다. 예. 일 번 폼 따로, 이 번 폼 따로, 삼 번 폼 따로, 사 번 폼 따로, 오 번 폼 따로. 그래서 서로 간에, 그죠? 전체적으로 볼 때는 이게 하나의 스케일이거든요. pentatonic이라는, 예, 하나의 스케일인 거예요, 그냥. 근데 그것을 우리가 이제, 어, 그죠? 구분을 해 놓은 거거든요. 그죠? C형, A형, G형, E형, D형으로 다섯 개의 형으로 구분해 놓은 걸 뿐이지, 실질적으로는 이게 하나의 스케일입니다. 그죠? pentatonic이라는, 예, 하나의, 예, 스케일이에요. 그래서 뱀처럼 이렇게 막 움직입니다. 그죠? 다섯 개가 이렇게 다 연결되어 있어 가지고요. 그래서, 예, 하나가 유기적으로 서로 간에 엮여 가지고 하나가, 그죠? 이렇게 움직인다고 보시면 돼요. 뱀처럼. 예, 가장 저는, 어, 적합한 표현이라고 보는데요. 뱀처럼 막 움직입니다. 예. 자, 그래서 각 형들, C형, A형, G형, E형, D형들이, 예, 서로 간에 막 움직이기 위해서는 서로 간에, 그죠? 어떤, 어, 연결할 수 있는 링크가 필요하거든요. 예, 링크, 연결 고리가 필요한데 우리 선생님께서 그것을 모르시는 것 같아요. 예, 그것을 모르시기 때문에, 어, 일 번 폼 치고 나면 뭘 쳐야 되지? 그죠?
예. 이런 부분에서는 몇 번 폼 쳐야 됩니까? 뭐 무슨 코드가 나오면 몇 번 폼 쳐야 돼요? 물어보시거든요. 그런 거 없잖아요, 그죠? 사실은. 예. 뭐 A 마이너 키에서 예, D 마이너 코드 나온다고 몇 번 폼 쳐야 됩니까? 이런 질문 자체가 있지 않습니까? 성립이 되지가 않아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아, 우리 선생님들께서 아, 이 통채, 그죠? 다섯 개의 폼으로 구분되어 있지만 이 하나의 스케일이라는 그런 마음으로 연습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내가 자유자재로, 그죠? 일 번에서 사 번 갔다가 사 번에서 이 번 갔다가 이 번에서 오 번 갔다가 오 번에서 삼 번으로 올 수 있는, 예, 그런 능력이 필요하고요. 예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요, 우리 선생님께서 외웠다고는 하지만, 예, 손가락들이 <laughs> 아직까지 그 부드럽지가 않습니다. 외웠다고는 하는데 이게, 어, 어떤 조금의 그저 어떤, 어, 난관에 부딪히게 되면, <laughs> 장애물이 생기게 되면, 예, 외부의 영향이 있으면 그냥 이렇게, 예, 멈춰버리죠. 멍해지죠, 그죠? 네, 요렇게 되는 상황이면 이거는 외운 게 아니잖아요, 그죠? 예, 우리가 애드립 할 때는 박자가 계속 지나가고 있습니다, 그죠? 그 지나가는 흘러가는 그 박자 속에서 우리가 연주를 해내야 되는데, 생각을 하게 되고 손가락이 그죠? 가다가 뭐 꼬이고, 예, 이렇게 되면 그것은 외운 거 아닙니다, 사실은. 예. 예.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께서 항상 박자 연습, 그죠? 항상 backing track 틀어놓으시고요. 그 backing track 위에서 내가 박자에 맞게끔 내가 연주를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셔야 돼요. 그리고 backing track 들으면서, 그죠? 곡의 흐름을 우리가, 어, 사전에 미리미리, 예, 감지를 하셔야 됩니다. 자꾸 듣다 보면요, 코드 진행이라고 하는 것은 어차피 기승전결이 있게끔 딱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코드 진행은 딱 듣다 보면요, 들으면 들을수록 아, 코드가 진행이 계속, 그죠? 상승하는 느낌으로 갔다가 다시 하향하고, 그죠? 또 상승하는 느낌으로 가다가 하향하고, 이런 식으로 계속 느낌들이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. 예. 그렇게 돼야지만 또 사람들이 듣고, 그죠? 아, 좋은 노래구나 하고, 그죠? 슬퍼하기도 하고 즐거워하기도 하거든요. 예, 코드가 막 계속 평평하게 막 쭉 가게 되면 사람들이 무슨 노래야 이거, 그죠? 아니면 막 너무, 그죠? 너무 또 이렇게 복잡하게 돼 있으면 또 어려워서 못 듣잖아요. 그래서 보통의 대부분 음악들은 코드 진행이 기승전결이 딱 갖추어져 있습니다. 예, 우리가 클래식 음악 들어보시게 되면 되게 어렵잖아요. 그죠? 그런 것들은 우리가 그 기승전결을 잘 이해를 못해서 그렇거든요. <laughs> 근데 일반 대중음악을 딱 들으면 우리가 기승전결을 딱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.
자, 그러면요, 어떻게 연습할지 천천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일단 펜타토닉 스케일 다섯 개의 폼을 어, 아셔야겠지요. 확실히는 모르시더라도 어느 정도 어, 감은 좀 잡고 있으시면요, 훨씬 더 수월하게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어, 모르셔도 어, 연습을 통해서 또 외우시면 되니까요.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단 일 번 폼, 그죠? 갑니다. 일단 내려갔다가 이 번 폼에서 올라오고, 그죠? 다시 삼 번 폼 내려가고, 사 번 폼 올라오고, 이런 식으로 내려갔다 올라왔다 내려갔다 올라왔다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. 그래서 일 번 폼 일단 내려갑니다. 그죠? 자, 일 번 폼 마지막 음이 지금 이 번 폼, 그죠? 첫 번째 음과, 그죠? 첫 번째 포지션, 그죠? 지판과 같이 맞물리거든요. 이 상태에서 어, 손가락 어, 사 번 또는 삼 번이 옆으로 갑니다. 근데 사 번이, 그죠? 지금 누르고 있으니까 사 번이 바로 가도 되겠죠? 편하겠죠? 사 번이 가신 다음에 이 번 폼을 쳐 올라가면 되겠죠? 그죠? 그리고 이제 손가락 이 번이 지금, 그죠? 여기 팔 플랫에 도, 도에 와 있는데 여기서는 어, 이 번 폼의, 그죠? 첫 음이고요. 이제 삼 번 폼의 첫 음으로 가야 돼요. 그래서 십 번 플랫으로 이동합니다. 그죠? 자, 삼 번 폼 치고 나니까, 그죠? 다시 사 번 폼에, 그죠? 첫 포지션에 와 있죠, 손가락이. 이 상태에서 어, 손가락 사 번이, 그죠? 사 번 폼, 예, 십오 플랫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그죠? 그리고 쳐 올라가면 되겠죠. 다시 사 번 폼. 이 상태에서 이제 오 번 폼 가야죠. 오 번 폼 가시는데 손가락 이 번이 십오 플랫 잡으시면 편하겠죠? 그죠? 또는 손가락 일 번이 그냥 십오 잡아도 됩니다. 그죠? 이런 식으로 가면 되거든요. 이런 식으로. 그죠? 근데 어, 그냥 이 번 손가락으로 잡으셔도 무방하죠. 그죠? 다시 오 번 폼에서, 그죠? 끝, 음, 끝 플랫입니다. 오 번 폼의 끝 플랫이고요. 어, 일 번 폼으로 넘어가면 되겠죠. 손가락 사 번이 이십 번 플랫으로 가면 돼요. 자, 여기 이십 번 플랫은 육 번 줄 잡기 힘드시니까 손가락 삼 번으로, 그죠? 잡으시면 되겠죠. 자, 다시 오 번 폼으로 갑니다. 오 번 폼 가시는데요. 손가락 일 번으로 갈게요. 그냥 십오, 십오 플랫. 그죠? 그래서 치시면 됩니다. 치시면서 내려가죠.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폼으로 갑니다. 그죠? 손가락 지금 사 번이 십칠 플랫 잡고 있는데요. 손가락 사 번이 그대로 십오 플랫으로 이동하십니다.
그죠? 다시 손가락 일 번이 지금 십이 프렛에 와 있는데, 자, 십 번 프렛, 그죠? 삼 번 폼으로 가야죠. 그래서 자, 삼 번 폼 끝부분에 왔습니다. 그죠? 예, 십이 프렛. 여기서 이제 이 번 폼으로 갑니다. 이 번 폼 갈 때 손가락 사 번이, 그죠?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. 사 번이 십 번 프렛 잡으시면 됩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다시 손가락 이 번이, 어, 일 번 폼, 그죠? 이거 오 플랫 라로 가야겠죠? 근데, 어, 굳이 손가락 이 번이 갈 필요 없습니다. 일 번이 가면 되겠죠? 일 번이 가서, 그죠? 이렇게 끝나면 되겠네요. 예. 근데 끝나기 전에 항상 우리가, 그죠? 마이너 pentatonic으로 내가 쳤다고 한다면, 어, 라로 끝나야 돼요. 도에서 끝나면 안 됩니다. 그래서 라로 끝나야죠. 또는 뭐 박자가 좀 남아있다고 한다면 올라가야겠죠. 그죠? 올라가서 라에서 끝나면 되겠습니다. 예. 자, 이런 식으로, 어, 한번 쳐보시기를 바랍니다. 어, 제가 시범 영상에서는요, 되게, 어, 좀 빨리 쳤거든요. 예. 한번 보시라고 이렇게 칠 수도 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한번 쳐봤고요. 어, backing track, 그죠? A 블루스 또는 A 키로 된 backing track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제일 많을 거예요, 아마. 예, 찾아보시면. 그래서, 어, 템포 한 구십 정도, 그죠? 예, 또는 백이십 정도, 요 정도, 어, 뭐 처음에 구십을 해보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한 백이십 해보시고요. 제가 방금 친 거는 백육십 템포였습니다. 비피엠 백육십이었고요. 자, 이렇게 한번, 예, 천천히, 예, 속도보다는 음을 정확하게 낸다. 박자에 맞춰서 음을 정확하게 낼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게 중요하니까요. 그렇게 해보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